다음에 소고기를 사야 되겠다.
어떡해, 너무.
녹아 녹아.
이게 없이 안심. 그래서 안심 있지 뭐.
응. 이게 안심의 참맛이야?
미안해요. 요만 사촌.
따뜻해.
아, 소고기랑 다 섞여 있는 거예요?
아니, 돼지고기.
응.
목살맛.
어. 아, 꼭 돼지, 갈비, 소고기 같이 보여서.
됐어. 예, 소금도. 아, 좋다.
아이고, 따스네. 아, 불이 좋아.
어우, 너무,
날씨가 불멍하기 요즘 날씨 딱 좋은 것 같아요. 저거.
아, 너무 추울 때 불멍하기도 너무, 아, 추워서 나오기도 싫고.
예. 예. 저 밑에 저 망도 이 사이즈에 나온 거예요, 저게? 아니면, 예.
저 망이요? 네, 망이요.
아, 여기, 이게 원래 이렇게 파는 거예요.
네. 그렇죠, 파는 거죠. 다 기성품.
밑에 망도.
근데 활용도가 이제,
이제 구멍 뚫고, 이제 구멍 뚫고 그런 건 직접 했을 거 아니에요, 예.
네, 이런 거 다 이런 거 직접 뚫고 이런 거 재료 사서 뭐 한 거죠. 그런 거치대 이런 것도 그냥 원래 저런 용으로 나온 거치대가 아닌데 그냥 뭐 이제 구해가지고, 네, 대충 봐서 이거 사이즈 이거 될 것 같은데 하고서 사이즈 대보고
예. 깠는데. 그냥 높이만 딱 맞춰. 예. 이거 설거지 할 때 좀 빡시지 않?
이거요?
예.
아니에요.
예.
설거지 할 때 별로 이렇게.
그냥 수세미로 막 예.
네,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가 절개가 끝까지 절개가 되잖아.
예.
그래서 이게 편하더라고요.
아, 손 놓고.
예.
근데 보통 한 몇 분 걸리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냥 잊어버리고 있으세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더라고.
20분?
아,
15분, 20분 정도? 오늘 뭐 고기 많이 넣구만.
그리고 또 얘네가 얼어 있어가지고 약간 살얼음져 있어갖고 이제 요거는 이제 여기다 배터리 넣어가지고 내장을 하려고 업그레이드 하려고.
와이프, 예. 아예 내장하게? 이거 뒤에 까가지고요?
네, 여기 공간이 있어요.
공간이 있더라고요?
대박.
원래 이게 건전지형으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예. 또 있어요, 따로?
근데 이거를 건전지 일단 뭐 큰 건전지 있잖아요.
아,
동그란 거, 로켓 배터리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런 거 끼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얘네들이 조금 변경해서 5V로, 예, 이런 악천 후에서도 이제 할 수 있게 여기다가 약간 모래가 날릴 수 있으니까 모래 날리지 않게 뭔가 이걸로 이게 덮개를 하나 또 만들어야 되겠어요.
이게 5V니까, 예. 예. 가려. 아, 이거 불맛 제대로 나겠다. 아, 밑에.
어우, 고기 엄청 잘 익는다. 우와, 이게 지금 고기는 다 익었거든? 근데 고기는 다 익었는데 분위기가 무슨 분위기냐면 수육 분위기. 고기 지금 자체가
고기 적은 거야?
그래서 이제 겉에를 조금 바삭하게 좀 해주려고 하면은 야, 이제 개봉박두 할게요.
오픈식 해야지.
아, 이거 참.
왜 오픈식 좀 해봐. 왜 이렇게 늦게 해가지고 그래. 털고 먹어.
아니면 여기 위에도 올릴래, 여보야?
따뜻하게 먹으니까.
따뜻하게 먹으려면 이렇게 먹어야 돼.
아, 무서워서.
그러니까 이게.
누가 작겠지 뭐. <laughs> 맛있다.
맛있는데?
응.
어, 여보.
맛있어.
지금까지 먹은 건 고기가 아니었어.
그러니까 이렇게 큼직한 고기 좋아하잖아.
응.
육즙 가득.
밖에다 놓으면은 또 놓는 순간에 또 차가워진다고.
맞아요. 따뜻하게 먹으니까.
아, 전에 만든 화로대를 버리려고 했는데, 아니, 버리지 않고 그냥 집에 올려놨는데, 그것도 갖고 다녀야 되겠네.
예. 아, 이렇게 옆에다.
옆에다 놓고.
그러니까, 숯 떨어지면 여기다.
숯 떨어지면,
엄마?
근데, 아유, 고기 떨어졌어. <laughs>
왜 아까워. 이건 먹을 수도 없는데.
빨리 빨아서 먹어. 응? 빨아서 먹어.
자기야, 나 우아하고 싶어.
우아하게 빨아 먹어. 응? 응? 그럼 되잖아. <laughs> 응? 어떻게 빨아 먹어야 돼? 우아하게 빨아 먹으려면. <laughs> 약간 변태 같은데. <laughs> 좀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소고기를 갖고 와야 되겠다.
이거를.
이제, 이거 다 먹었네?
다 드세요. 남겨놨어요. <laughs>
<laughs> 아이, 난 안심 먹을 건데. <laughs>
맛있게 만들어주신 분을 위해서 다 먹었습니다.
아이, 난 안심 먹을 건데. <laughs> 빨리 먹어. <laughs> 이거.
어쩐지 안 드시더라. <laughs>
아, 공기 주입구를 양쪽으로만 만들었는데 이쪽에도 더 만들까?
예. 만들어주면 더 잘 타지.
하나 만들어 자기야.
어?
편한데?
이거? 통돌이?
편하잖아.
아우, 나 눈물 나, 어떡해.
이쪽으로 바람이 다 가니까.
어떡해.
이쪽 옆으로 하세요.
근데 이쪽으로 하면 또 이쪽으로 몰아가고.
예.
그냥 여기 있어.
아니야, 지금 상에서 멀어지는 걸 싫어하고. <laughs> 어?
<laughs>
어?
우리 아주 그냥 눈물이 흘러.
나도 따뜻한데? 그래도.
술을 안 먹고 노래를 참 잘한다.
응?
<laughs>
<laughs> 고구마는 이제 좀 추우니까 이제 저거까지만 먹고 고구마는 돌려놓고 들어간 다음에 좀 이따가 통에 돌려놓고서 남은 숯에, 아예 별로 안 그렇게 걸리진 않아.
예. 아, 통돌이에다. 통돌이라면 한참 걸릴 것 같은데, 근데?
어, 이제 눈물이 좀 멈췄어.
그래도 한 2, 30분 돌아가네.
진짜 무슨 샘솟듯이 솟네.
그냥 해도 20, 30분은 걸려.
응, 응.
어. 공짜 불꽃놀이.
그러게.
어?
이야, 야, 많이 샀다, 저기.
야, 여기서 빨리 탈랑고를 해줘야지. 우리가 하는 것처럼.
그냥
와, 너무 좋다.
먼저 썼는데 뭐.
오, 와.
오, 와.
너무 멋있다. 진짜.
폭죽공장 직원이신가.
한참을 했어.
이게
2분?
바로 빨리 먹어.
안심이라서 이게 금방 익더라고.
하긴.
이거는 살짝만 익어도.
이거는 통돌이 안 해도 되겠네.
네, 이거 통돌이 안 하고 그냥.
예.
막 나가. 이거 막 부러져.
안심 이거 한 명당 한 점씩이야?
한 명당 한 점씩.
예.
아니야, 우리 맥주 먹어.
장작 태우니까는 순기능이 많네.
예.
여기 눈물도 또 펑펑 울게 해갖고, 어?
눈물에
예.
인공 눈물 아까 아꼈네. <laughs>
소고기 거먹기 딱이다. 4점이니까.
미식가들이 한 점씩 먹고.
우리 화로
돼요. 자, 이제 오픈.
다 됐을 것 같아, 벌써.
너무 웰던하지 마. 그 맛 없어.
그러니까.
저번에 살짝 중간쯤 미디움을 하니까 너무 맛있더라고. <gasps> 대박.
그냥 뭐 가위가 필요 없구만. 지가 잘리네 뭐.
잘리네. 빨리 먹어. 아, 이렇게도 먹어야 맛있는 거야.
저거 나중에 또, 아, 그때 이렇게 맛있었는데 또 하지, 또.
아, 그래도.
다음에 소고기를 사야 되겠다.
어떡해, 너무.
녹아 녹아.
부럽지 안심. 그래 안심 있죠 뭐.
응. 이게 안심의 첫맛이야?
안 돼, 안 돼.
이제 태양광으로 충전되는 거예요?
네, 태양광으로. 낮에 하면 짱이겠네. <laughs> 평가해줘. 별 5개? <laughs> 야, 10개 중에 5개밖에 안 돼? <laughs> 5개 중에 5개야? 아, 알겠어. <laughs>